안녕하세요. 다온버섯입니다. 오늘은 제가 복장을 좀 달리해서 잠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복장은 그 지역 민간 기동 순찰대 복장이고요. 제가 지난달부터 민간 기동대 가입을 해가지고 이제 순찰 봉사 좀 하고 있어요. 예, 귀농 이제 7년 차 정도 되는데 이거 이제 매일 농장에만 있다 보니까 좀 나태해지는 감도 좀 있고요. 일단 해가 딱 지면 대부분 이제 크게 할 일이 없으니까 이제 농장에서 그냥 그 시간 때우기 같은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역 활동 좀 해봐야겠다 싶어서 이제 활동을 좀 하게 됐는데요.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많이 만나고 이렇게 지역적으로 돌아다녀서 순찰도 하고 이런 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페트롤카 타고 저희가 봉사할 시간이 저희가 저녁 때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데 8시서부터 한 11시까지 봉사활동을 합니다. 페트롤카 타고 지역 순찰하면서 뭐 이런저런 상황 좀 살펴보고 있고요. 또 이제 주변에 행사들이 자주 있잖아요. 뭐 시 행사라든가 면 행사 이런 거 있을 때 가서 주차 정리, 뭐 질서 정리, 교통 안내 이런 거 봉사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이제 한지는 이제 한 달 정도 됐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이게 저도 좀 더 다스린다는 그런 개념도 좀 있고요. 그 행사할 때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니다 보니까 사람들 많이 만나고 그래서 좋은 관계 좀 유지하는 것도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가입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 지역에 가시면 보통 이제 면사무소나 이제 동사무소 쪽에 가보면 민간 기동 순찰대라고 있어요. 아니면 저 경찰서에 물어보셔도 돼요. 가보시면 가입하는 절차가 까다롭지는 않고요. 원하신다 그러면 이제 충분히 봉사활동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동네도 이제 젊은 사람이 많지는 않거든요. 여기가 수도권이긴 하지만 이제 면단이라 젊으신 분들이 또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가보면 사람이 거꾸로 이게 봉사하실 분들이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이렇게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잠깐 찍게 됐습니다. 매일 이렇게 농장에만 있는 것보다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이긴 하지만 가서 길지는 않은 시간입니다. 저희 때 일 끝나고 옷 차려입고 동네 한번 좀 순찰도 돌아주고 행사 있을 때마다 가서 봉사활동을 하고 그러면 일단 사회생활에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기존에 혼자만 있을 때는 좀 말 그대로 이제 아시다시피 버섯농사 대부분 혼자는 부부만 딸랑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에서 사람들하고 어울릴 기회도 많지는 않아서 그런 게 좀 아쉬웠는데 참여해 보니까 주변에 다양한 업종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하고도 이제 인맥도 맺어보고 여기 이런저런 살면서 꼭 도움을 제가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그러니까 귀농, 특히 귀농하신 분들은 굉장히 이제 외로운 혼자와의 싸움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데 주민자치회에 많은 그 단체들이 있어요. 저같이 이제 민간 기동대도 있고요. 그다음에 의용소방대도 있고, 그다음에 주민자치에서 하는 뭐 그런 단체 그 좀 배울 수 있는 행사나 단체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참여하셔서 한번 겪어보시면 혼자 하시는 그 농업의 외로운 싸움보다 조금 더 의지할 분들은 많이 생길 것 같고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서 이제 한번 의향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주변에 물론 이제 가입하는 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한번 가서 여쭤보시고 면사무소 같은 데 가시면 면사무소나 동사무소 같은 데 가시면 자세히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기 어떤 어떤 단체가 있고 어떤 활동을 하니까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면 가입해서 활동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신 분이 많이 계세요. 저도 이제 가입할 때 이 동네 분한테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어느 분한테 제가 여쭤보면 제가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여쭤보니까 그분이 쭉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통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 이제 월요일은 이제 민간 기동대 순찰이 있고요. 그 화요일하고 목요일은 이 면에서 하는 그 풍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행사 때 가서 풍물 연주도 하고 이런 거. 제가 이제 예전에 꽹과리도 좀 쳤었거든요. 학교 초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잠깐 잠깐 배운 게들이 있어서 그렇게 하면서 또 이것저것 활동을 좀 많이 좀 이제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활동을 해보니까 정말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쪽에 하나인 것 같아요. 추천해 드리고 싶은 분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처럼 이제 사회봉사도 할 수 있고 또 이 봉사한 게 또 실적으로 남아서 나중에 거꾸로 많이 도움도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이쪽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게 민간 기동대나 그다음에 의용 소방대 이런 게 가장 일단 주변에서 이제 딱 보시면 보일 거고요. 그다음에 주민자치에 참가하셔서 주민 활동을 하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면사무소 방문해 보셔가지고 내가 이런 거를 하고 싶다 의향을 물어보시면 쉽게 아마 접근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정복을 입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뒤에 보이는 게 이제 지금 한 이틀째 참송이버섯 배지 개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게 개봉하다 잠깐 멈추고 가서 순찰하고 지금 한 11시쯤 됐어요. 이제 복귀해서 이제 옷 갈아입고 이제 또 마저 개봉하고 그리고 오늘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